아빠 오늘은 어디가?
안녕하세요. 뚜아르TV입니다. 오늘 또아와 함께 가볼 곳은 수목원 내에 위치한 대구 목재문화체험장입니다. 대구 목재문화체험장은 사전 예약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약 방법은 대구 통합예약시스템 사이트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목재를 사용하여 다양한 장난감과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체험장 안에는 대부분의 인테리어가 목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목공체험을 통해 만들어진 샘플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목공체험을 시작해볼까요? 또아는 다양한 키트 중 공용 키트 2개를 선택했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체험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받은 구성품들을 확인하고 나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후 사포를 사용하여 목재 다듬기 과정을 꼼꼼하게 진행합니다. 다음은 공룡 색칠하기 과정입니다. 주어진 사인펜, 매직 등을 활용하여 다양하게 공룡을 꾸밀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열심히 색칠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재미뿐만 아니라 아이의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남은 목재 바퀴들을 망치질하면 목공 체험이 마무리됩니다. 1층에는 체험실 이외에 유아 놀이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목재로 된 주방놀이, 암벽 등반, 미끄럼틀 등이 있어 체험 전후 아이들이 놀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도심 속 정원인 수목원을 거닐며 자연을 만끽하고 아이들과 함께 목재 체험이 가능한 대구 목재문화체험장을 방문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상 뚜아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